<laughs> 어, 말투 뭐예요?
어머! 여기 뭐예요? 와, 넓다, 야.
너무 접시야.
아, 소주가 없어.
대장금이세요? <laughs> 난도질을 해놨네.
버섯 종류 세 종류.
음.
진짜 보이나?
응. <laughs> 안녕 잘한다.
아, 얘 얼굴들이 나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도.
짠할까요? 없는데.
어, 잠시 잠시 잠시.
아니야, 불 다 꺼놨어. 왜요?
노래 근데 왜 안 틀어줘?
아.
아, 맞다.
짠!
아이, 아이, 왜 이렇게 빨리 난 성공했지. 이게 없는데?
아, 지금 젓가락질.
아, 비빔면 놀림 맛있나요?
어, 그럼 나도 쌈무부터 올려야겠다.
<laughs> 언제 찍을 수 있나요?
기다리세요.
손가락, 손가락, 손가락 사줘.
젓가락질! <laughs>
아, 고기 먹고 싶어요.
썸머 안 올리나?
남송이 버섯 없.
고기가 더 크나고 씨.
내미세요.
난 고추.
아.
아니 뭐야 꽃이야.
얘는 뭐 걸터놨노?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아, 있다 있다.
아, 술 취한다. 연기 때문에.
이거요.
자기 빨리. 술이 없잖아 저기.
아니.
그만. 슬슬 짜증 올라온다.
짠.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야, 졸라 남자같이 붐.
야, 잠깐 다시 하자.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me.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이거 누구 거예요? 왜 다들 앉아 있어요?
민지 생일 축하해요.
어, 화내지 마세요.
너무 앞에 그 가드를 쳐야
짠.
자, 선생님 어떻게 하나요?
자, 이렇게 육회를
네.
이건 냉동실에 좀 넣어야 맛있겠는데.
이거?
해가지고
네.
이것도 넣을까? 지금 안 먹을 거지?
저 배 좀 한 개 주실래요? 무슨은 왜 안 넣었지?
형이라 먹는 게 낫다. 무슨요? 아, 무슨 안 내놨네.
음, 자, 이래가지고 아.
케이크도 드세요.
잘 가라 나를 까지 잘 가라. 와! 이까지 그 사랑. 짠 짠.
아씨, 제가 내 영상에 출연하려고 하잖아 지금. 비켜라. <laughs> 민지야, 생일 축하해요.
갱스터?
두 개.
안 되는 날인가 봐.
와, 혜진이 양말 시강이다. 점은 더 시강이다. <laughs>
가위바위보! 뽀! 뽀! 손으로 한다고?
어, 손으로.
어.
손으로 하기 조스 게임. 잡아먹길 때까지 천천히 뽑기.
아니 그렇게
<laughs> 가만히 있어라. 아니, 가만히 있으라 했지.
안 된다 이거.
잡아먹길 때까지다. 니 왜 주사기 안 했는데?
아 그래.
<laughs>
몰랐네. 말이 씨가 된단다.
한 마리.
하나? 얘는 뭐예요?
빨간색 뽑자. 빨간색.
싫어요. 전 이해할 거예요. 아니 이게 뭐야?
한 번 더.
한 마리 더.
하나 둘.
손으로 하기 조스 게임. <laughs> 어디 가는데? 송아야! <laughs>
너 조용히 안 해? <laughs> 친구들랑 예쁘게 돌아봐 다시. 빨리빨리 안 와?
책을 샀어요. 주은이가. 우유도 찍었고
붙이세요.
보로소도 찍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보로소 있어요.
아.
<laughs> 까부는구만요. <laughs> 아! 또 혼자 어디 가는지. <laughs>
여기 처음 할 수 없는데.